이해충돌방지법 Q and A입니다. 먼저 질문입니다. 땡땡 지방경찰청장의 아들이 소관 지방경찰청 내에서 피고소인 신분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해충돌 방지 차원에서 지방경찰청장은 모든 수사 업무에서 배제되는 것인지입니다. 어, 답변을 보겠습니다. 어, 공직자의 이해충돌방지법 제오 조 제일 항에 따라 공직자는 직무 관련자가 사적 이해관계자임을 안 경우 그 사실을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사안의 경우 지방경찰청장의 입장에서 수사 대상인 아들이 직무 관련자인지 여부, 사적 이해관계자인지 여부 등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였는지 검토가 필요합니다. 먼저 직무 관련자 여부와 관련해서 직무 관련자란 공직자가 수행하는 직무와 관련되는 자로서 이 사안의 경우 아들에 대한 수사가 지방경찰청장의 직무 범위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아들은 지방경찰청장의 직무 관련자입니다. 다음은 사적 이해관계자 여부와 관련하여 지방경찰청장의 아들은 공직자의 이해충돌방지법 제이 조 제육 호 가목의 사적 이해관계자, 즉 공직자의 가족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지방경찰청장은 소관 지방경찰청 관할 내에서 아들이 수사와 관련된 피고소인 신분임을 알게 된 경우에는 사적 이해관계를 신고하고 관련 수사를 회피하여야 합니다. 다만 지방경찰청장은 아들 수사와 관련된 사건에서만 배제되고 다른 사건에 대한 수사 지휘를 하는 데 있어서는 자유롭게 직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